여러분이 이걸 못하면 다음 2회 뭐 3회 아무 소용없어요. 그걸 그냥 내려놓으셔야 돼요. 아씨, 아이고 씨, 아 너무 어려워. 마탱 간다 이거.
그거도 못해 이거는.
아 이제 안돼 안돼. 안녕하세요, 헝그리 빌더입니다. 자, 오늘은 벤치프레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벤치프레스 저번에도 한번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누웠을 때 이렇게 허리를 드는 게 아니고 이 머리 있죠, 머리, 이 정수리, 머리 정수리를 이렇게 바닥에 누르세요. 누른 다음에 가슴을 띄워요. 가슴을. 그럼 어깨가 뒤로 빠지죠. 지금 딱 이 상태에 고정시켜야 됩니다. 이 상태에 고정. 지금 보신 것처럼 이게 처음에 띄울 때 이게 딱 손에 딱 띄었을 때 이미 가슴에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아직 뭐 적응이 안 되신 분이라면은 사실상 쉽진 않죠. 그럴 때는 띄울 때 어떻게 띄우냐면, 이 바 있잖아요, 바. 바가 벽이라 생각하고 내 몸을 뒤로 민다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그러니까 바를 미는 게 아니고 바가 벽이라 생각하고 내 몸을 뒤로 미는 거예요. 보통 이제 운동 좀 하시는 분들이 그 뭐 등으로 미는 느낌으로 해라 이런 말씀 하시는데, 그게 지금 가벼워서 그렇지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실 때는 중량을 자기가 못 드는 무게를 왕창 끼세요. 왕창 끼신 다음에 한번 밀어보세요. 밀어보시면은 바가 들리는 게 아니라 내 몸이 뒤로 밀려나갑니다. 그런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깨가 뒤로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진 상태로 운동을 시작하시는데, 이 보통 이제 어깨에 힘을 안 주고 이제 가슴만 이용해서 운동하시려는 분 계신데, 그러면 안 되고 어깨에 힘을 주고 계셔야 돼요. 어깨에 힘 주고 팔 전체 힘 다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가슴으로만 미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는 거지, 어깨에 힘을 빼고 가슴에 힘을 준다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아치를 만들었을 때 어깨에 힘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가슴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힘이 빠져버리면 어깨 부상을 당해요. 왜냐하면 힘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내가 힘을 주는 순간에 갑자기 힘을 주면 어깨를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어깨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 이게 나가면은 팔이 어떻게 되냐면 팔이 이렇게 쭉 펴져요. 이렇게 팔이 쭉 펴집니다. 이렇게 가슴이 밀려 나가면 팔을 다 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누웠을 때 그 자세를 취했으면 그대로 끝날 때까지 유지하려고 하셔야 돼요. 그 자세 그대로. 그 상태에서 내가 푸시를 했을 때 이렇게 이게 어깨가 뒤로 빠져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내셔야 가슴이 나가는 거예요. 이 어깨는 어깨를 고정시켜야 가슴을 밀었을 때 가슴이 밀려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 어깨를 고정시키지 못하면 그냥 앞으로 밀려 나가요. 그러니까 어깨가 앞으로 빠져버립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그립은 아시죠? 꼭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Thumbless 하지 마세요. Thumbless는 초보자한테는 전혀 근육 전달을 못해요. 왜냐하면 느낌을 못 살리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건. 자, 지금 제가 하는 거 보셨듯이 팔이 완전히 펴질 수가 없어요. 이 가슴을 밀어내려면 밀어내다 보면 팔이 완전히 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동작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천천히 스무스하게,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고립을 유지시켜야 됩니다. 내가 위에서 아래에서 밑에 위에까지 그 라인을 정확하게 스미스 머신이라 생각하고 완전히 그냥 똑같이 일자로 운동하시면 됩니다. 이 팔을 이렇게 내렸을 때 뭐 가슴을 막 늘리려고 너무 억지로 하지 마세요. 억지로 하면 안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전체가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팔이 뒤로 밀려나가면서 가슴이 늘어나고, 이 상태에서 그냥 밀 때만 어깨가 안 빠지고 이렇게 밀어내면은 가슴이 자극을 먹기 시작합니다. 자, 발은 이제 보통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발을 이제 뭐 파워리프터처럼 이렇게 안으로 감아갖고 이제 완전히 안으로 감아서 해야 되는 것인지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파워리프팅은 다리를 안으로 감아서 힘을 상체로 전달하기 위해서 그 자세가 나오는 거고, 우리 보디빌딩은 다리에 힘이 없이 오로지 가슴 운동만 하기 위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바에서 그냥 정확하게 발만 그냥 디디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호흡을 들여 마셔서 가슴을 안정화시켜 놓고 바를 띄우게 되잖아요. 띄우면서 가슴에 이미 힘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잘 안 되지만은 그거 연습하셔야 돼요. 들자마자 가슴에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가. 여러분이 이걸 못하면 다음 2회 뭐 3회 아무 소용없어요. 그거 그냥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렇게 잘 안 되면은 중량을 내가 좀 무거운 걸 껴서 그냥 이 자리에서 띄우는 연습만 하세요. 가슴에 힘을 주면서. 자, 이렇게 바를 잡고 눕자마자 이렇게 띄우는 게 아니고 가슴에 힘이 들어가게끔 띄우시면 돼요. 이렇게 띄우시고 가슴에 힘이 들어간지 확인하시고 다시 내려놓고 숨 들여 마시고. 이게 가벼운 거 컨트롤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솔직히 중량이 올라가면 당연히 중량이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든 밀어야 되니까. 그리고 중량이 많으면 어깨가 앞으로 안 빠져요. 여러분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바벨 완전히 껴보시고 한번 밀어보세요. 어깨가 빠질 수가 없어요. 왜냐? 밀어내지를 못하니까. 가벼우니까 밀어낼 수 있으니까 어깨가 앞으로 빠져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야 몸이 가슴 흉곽이 부풀면서 뒤로 어깨가 빠져요. 근데 그 상태만 유지하시면 여러분 되는 겁니다. 완전 100% 성공이에요. 이렇게 호흡이 빠지면 어깨가 앞으로 말리겠죠. 그러니까 이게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천천히 하셔야 돼요. 내려갈 때 호흡을 가슴에 흉곽에 최대한 들여 마셔서 그 상태로 유지한 다음에 다 올라와서 호흡을 내뱉고 다시 또 천천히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려가고. 자, 이번에 제가 하는 거 보시고, 지금 저도 이제 80kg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한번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우리가 벤치프레스를 할 때 이 팔꿈치를 이용해서 이게 내리잖아요. 이게 내리는데 팔꿈치 날을 약간 세워서 운동한다는 느낌. 너무 과하게 하시면 안 되고 살짝 세워주시고 밀어주시면 좀 더 가슴의 힘의 전달이 빨라집니다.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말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요 정도인데 살짝 이게 날을 세운다는 느낌으로, 너무 세우시면 안 되고 이 정도. 그리고 밀어주시면 돼요. 자, 지금은 그냥 자연스럽게 누운 상태입니다. 그냥 뭐 허리도 안 떠 있고 가슴도 안 나와 있죠. 머리를 여기다 눌러서 누르고 가슴을 띄우세요. 그러면은 뒤에 견갑골이 있는 부위가 뜨면서 살짝 모아집니다. 띄워서 가슴을 내밀면 견갑골 부위가 모아져요. 그 상태로 고정한 상태. 이렇게 돼서 완전 고정돼 있죠. 어깨도 뒤로 빠져 있죠. 이 상태를 끝날 때까지 유지시켜야 돼요. 무조건. 여기서 어깨가 빠지지 않게끔 몸에 등에 딱 붙이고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밀어주는 겁니다. 그대로. 그럼 가슴이 밀려나가죠? 자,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첫 스타트가 진짜 중요합니다. 첫 스타트 때 이거 안 되면 여러분들 꽝이에요, 꽝. 자, 다들 열심히 하시고요. 저 남은 벤치프레스 3세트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헝그리빌더였습니다.
우리들이 여자분들 멘탈이 괜찮다고 하는데 그렇잖아요. 연못에 돌도 던지듯이 던지는데 이게 스트레스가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겠어요. 여자한테.